본문 6의 한 줄로 요약하면
아시아의 문화유산인 줄다리기 의식과 경기.
내용 요약 1번.
줄다리기는 아시아 전역의 농업 지역에서 행해지며 지역에 따라 진행 방식이 다양하다. 캄보디아에선 남자 대 여자의 줄다리기 시합이 있다.
또 어느 나라 보니까 씨름을 남자하고 여자가 하는 게 있더라. 아, 되게 겨워. 좀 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번에는
필리핀에선 덩굴로 묶여지고 있는 가운데 갈고리로 건 어린 나무들의 줄기들을 당기는 줄다리기 행사가 개최된다.
3번.
베트남에서는 대나무 장대가, 한국에서는 볏짚으로 만든 밧줄로 줄다리기가 행해진다. 밧줄은 비를 가져다주는 용을 상징한다고 한다.
Tugging,
줄다리기, 의식의, 농업의,
ritual, agricultural, vary,
많다,
다양하다. 또 그게 그거 아니라고 또 할까 봐 겁나긴 한데 많다와 다양하다는 달라요. 많다는 한 가지들도 많다고 할 수 있고 다양하다는 일단 종류가 많다는 거잖아. involve, take place, 발생하다, 개최하다, temple, tightly,
포함하다, 발생하다, 절, 어, 파, 파, 예,
단단히, 딱, 뭐 이런 뜻이 있겠지, 그치?
네,
번들,
그, 다,
묶다 그러면 bundled 그러면 묶여진 그런 얘기니까 한 꾸러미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예,
bind 그러면 hook,
성교, 걸다,
A as well B.
이와 마찬가지로, B와 B가
거꾸로 얘기했잖아, 이 사람아. 내 일부러 큰 소리 친 거야. 너 놀래라고.
B와
어? B와 마찬가지. B뿐만 아니라 A도 그런 뜻이지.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A as well B 그러면 B뿐만 아니라 A도가 되는 거죠. Stand for는
어,
무엇을 상징하다, 대표하다. 뜻하다도 물론 맞겠지, 그치? 이왕이면 정확하게 말하면 좋은데 이것도 되지 않아요 라고 싶은 것들을 말하는 거를 참 잘해. 영원이가.
아니, <laughs> 여기 있는 거 쓴 건,
그렇구나. 멤버는 알죠? 자, 1번에 보니까 관계부사 how가 생략되었어요. 여기 the way 다음 문장을 보니까 의식에 수행되어진다 그랬지. 근데 어떻게 수행되어진다? 어떤 방법으로 수행되어진다가 생략됐잖아. 그래서 여기 이제 the way, 의식이 수행되어지는 방법.
하고 어디 있는 거예요?
어?
하고 어디에서 쓰는 거예요?
The way 다음에.
근데 이제 이거는 선행사가 the way일 때 관계부사 how는 쓰면 안 돼요.
네.
굳이 쓰려면 that을 쓰는 건 쓸 수 있어요. 여기선 지금 the way가 주어고 varies가 동사인 거야. 그래서 의식이 수행되어지는 방식은 various, 다양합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보니까 men 이후에 be동사 없는 ing. 이거 현재 분사라고 그랬지, 그치? 능동 진행이라고 그랬지, 그치요? 여자를 상대로 해서 줄당기기를 하고 있는 남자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어느 지역은 여자들이 결코 힘이 남자보다 약하지 않는 곳도 있겠지.
네.
왜 남자들은 주로 사냥을 하지만 여자는 농사를 하잖아. 농사를 짓는 여자들도 힘 무지 센 거거든, 그거. 민첩성은 남자보다 조금 떨어질지 몰라. 하여튼 내가 가끔 페이스북에서 보면은 그 여자하고 남자하고 몽고인가 어딘가 게 있더라고. 씨름하는 게. 야, 씨, 그거, 그, 아, 예. 근데 남자는 여자한테 확 공격 들어가기 좀 뭐하잖아. 여자는 막 해. 오히려 여자들이 남자보다 더 배짱 셀 때가 많다니까. 자, 관계부사의 계속적인 용법입니다. 계속적인 용법은 컴마 찍고 접속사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지, 그치?
네.
In the Hapao River, 하파오 강에서 그랬는데, 근데 거기서 쓸 수 있는 거죠.
네.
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야.
네.
그래서 and there를 쓸 수도 있고 in which를 쓸 수도 있고. 됐나요?
네.
잘 이해하고 내내 그런지 모르겠어.
그리고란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서.
그리고 거기서 in which는 뭐야? In which.
In which요?
응.
그것도 계속적용법 아니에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뭐다? 관계부사다. In which 대신에 where를 쓴다. 관계부사니까. 항상 부사라고 하는 게 뭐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부사 아니야. 네 번째 보니까 young trees, 어린 나무들 그랬는데 꽉 묶여진 어린 나무들, 어린 나무들, 꽉 묶여진 어린 나무, 땡땡으로 꽉 묶여진 어린 나무들과 땡땡에 걸린, 묶여져서 어디 어디에 걸린 그런 어린 나무들 얘기할 수 있겠지, 그렇죠? 2번에 보니까 making a rope straw, making a rice straw rope as well as moving it to 땡땡. A에서 B 그랬으니까 A, B 병렬이니까 to 땡땡, 땡땡으로 이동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쌀 볏짚 로프를 만드는 것, 이렇게 이제 보면 될 수 있겠습니다. 본문 들어가서 봅시다.
Tugging ritual and games 그랬습니다. 줄다리기 의식과 경기 그랬습니다. 줄다리기 해봤어요?
어, 운동회 때 해봤죠.
아, 어땠어?
그때 중학교 때는 제가 빠졌어요.
네.
뭐요? 원래 이게 사람이 뭐냐, 줄다리기 할 때 힘보다는 몸무게가 중요하거든요. 제 몸무게가 별로 안 나가지고 가장 낮은 수준으로 빠졌는데 제가 빠졌어요.
그렇게 해서 빠지는 경우도 있긴 있지. 운동이라고 하는 건 필요한 거야. 운동회 때는 내가 볼 때는 제기차기도 좀 해야 되고, 학교에서. 그 전통 우리 그 놀이 있잖아. 이런 거에 관련된 경기 종목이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 그 누구라도 어디선가 뭔가를 하고 있으면 전수가 되긴 될 거 아니야. 줄다리기도 안 해봤으면 그게 뭐예요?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애들이. 자, Tugging has long been practiced as a kind of ritual in many agricultural regions across Asia. 현재 완료 수동태지, 그치? 수동태니까 행해져 온 거지. 그럼 줄다리기 옛날에도 행해졌고 지금도 행해지고 있는 거죠. As는 자격이지. 뭐로서 양태 때리자 양 할 때 자격. 뭐뭐로 a kind of 일종의 의식으로 수행되어져 왔습니다. 어디에서? 아시아 전역에 걸쳐 많은 농업 지역에서 일종의 의식으로 수행이 되어져 왔습니다. The ritual is performed. 그 의식이 수행되어지는 방법은 그렇지. 그 the ritual 앞에 관계부사 생략됐다 그랬어요. 그 방식은 다양합니다. 장소마다. From place to place. 캄보디아에서는 그 의식이 뭘 포함해요? 여자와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남자를 포함합니다. 이런 얘기지. 됐지요? 다 그 지역 나름대로의 특성을 반영해서 줄다리기를 하겠지, 그치? 자, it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It takes place during the New Year holidays in April in open space of a Buddhist temple or a village center. It는 여기 지금 tugging, 줄다리기 얘기하는 거지. 줄다리기 행사가 열립니다. 이런 얘기죠. Take place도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쓰면 안 되는 거지. 옛날에도 열렸고 지금도 열리고 있는 그 현실성, 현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형을 쓴 거예요. 습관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현재형을 쓰는 거야. 줄다리기 행사가 열리는데 언제 열린다고? 4월
그냥 새해 휴일.
새해 연휴 때.
예.
여기는 이제 during이 나왔잖아. During. 그치?
그러네요. 예.
기간의 길이가 숫자로 나온 게 아니잖아. 행사지, 행사. 신년 연휴 기간 동안에 어디에서 열린다고? 사원의 탁 트인 공간이나 마을 회관의 넓은 공간에서 열립니다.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공간 이거죠.
예.
그리고 필리핀에서는요, 펀너크라고 하는 것이 열리는데 하포강에서 열립니다. 컴마 찍고 where? 근데 그리고 그 강에서는요, people 사람들이 tug young trees 그랬어요. Tug young trees. 어린 나무를 땡기는 거야. 어떤 어린 나무예요? 꽉 묶여져 있는 거지. 덩굴과 덩굴로 꽉 묶여져 있는 나무. 그리고 중앙에 짚으로 만든 형상에 걸려 있는 어린 나무들을 당깁니다. 이거는 나무하고 줄다리기 하는 거야. 나무가 뽑히냐 안 뽑히냐. 이해됐어요? 거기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와서 that 이후는 관계대명사를 씁니다. 아, tightly bundled with vines. 덩굴로 꽉 묶여진, 그리고 또 그 덩굴 중앙쯤에 집 형태의 hooked, 갈고리로 걸려진 그런 어린 나무를 뽑아내는 그런 행사가 필리핀에서 벌어진다는 거죠.
예.
다음 페이지에서는 In Vietnam, 베트남에서는 사람들이 대나무 막대기가 사용되어집니다. 줄다리기를 위해서. 한국의 줄다리기에서는 그 볏짚으로 만든 로프, 볏짚으로 로프 만들기, 그리고 그거를 의식이 이루어지는 장소로 옮기는 것, 이것이 전통의 일부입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볏짚 만드는 건 봤는데 여기 줄다리기 나오면서 볏짚을 만들 볏짚을 만들면서 또 그것을 그 줄다리기가 있는 곳까지 가지고 가는 것 전통의 일부다. 한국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로프는 뭐를 상징한다고? 용을 상징한다. Which 위에 주 안 나왔지, 그치요? 그 지역에 비를 가져다 준다고 믿어지는 용을 상징하고 있습니다.